8137님의 사연을 볼게요. 에스엔유 적어주셨고 2,440원 비중 10% 계속 보유해도 될까요? 상담 부탁드립니다 하셨습니다. 자, 에스엔유 코스닥 종목인데요. 오늘 가격 2,555원입니다. 자, 일단은 약수익이지만 어쨌든 플러스를 보고 계실 것 같고요. 자, 이분 방송 오늘 시작하자마자 보내주셨어요. 좀 봐드리죠, 전문가님.
네, 일단은 우려감들도 있고 뭐 기대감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차트적인 부분들을 주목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 차트를 우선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22평선이 아래에서 지지 구간들을 형성을 하고 난 다음에 60일선을 뚫어주려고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주가가 살짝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이평선들이 정배열 흐름들로 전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동안 주가가 왜 하락을 했냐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좀 알고 있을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 이 기업이 사업을 영위를 하는 것들을 보면은 뭐 디스플레이 쪽이라든가 우리 2차전지 쪽에도 관련이 좀 있는 상황들이지만 디스플레이 쪽에 업황에 좀 우려가 있는 상황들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OLED, LCD, 태양전지 이런 쪽으로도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 부분들인데 영업이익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1분기 25억 원 그리고 2분기에는 적자를 기록을 하고 3분기에는 그래도 이전 수준만큼은 아니지만 영업이익이 회복을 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이게 지금 대략적으로 38억 원 정도의 영업이익이라고 한다면 이전 수준의 지금 3분기임에도 불구하고 이전 수준의 영업이익이 절반 수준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그만큼 낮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주가가 조정, 그러니까 실적에 동기화되고 있는 현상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주가는 계속 조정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PER이 10배라는 것들 그리고 시총이 877억 수준이다라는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단기적으로 우리가 좀 장기적으로 보는 것들보다 이평선들이 21선을 돌파를 크로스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나면은 이 2,750원 부근, 2,800원 부근까지 목표가를 좀 잡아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 부근까지 오면은 더 끌고 간다라고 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하시는 게 전략적인 부분들로서 맞지 않겠나 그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실제 좀 좋게 나왔다거나 아니면 사업성이 이 업종 자체가 turnaround를 하는 그런 사업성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끌고 가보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오랜 기간을 가지고 가보겠다라고 욕심을 내는 것보다 수익이 확대가 되면서 슈팅이 나올 때 정리를 하자라는 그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8137님의 종목이었는데 실적이 좀 낮아지면서 주가도 함께 조정을 받고 있다는 말씀, 그러므로 차익 실현 쪽에 무게를 두시면 좋을 것 같다는 조언까지 받아봤습니다.